안녕하십니까, 하챔질입니다. 피딩 시간에 맞춰서 칠천도 잠깐 나와봤습니다. 최근에 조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피딩 시간에만 잠깐 와서 던지는데 잘 안 올라오더라고요. 집이 근처라 틈나면 와서 던져보고 있습니다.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칠천도를 먼 길에서 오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. 작년 시기였으면 최소 10수 이상씩은 하였을 텐데 바다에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종일 던지면 0에서 3수 정도 올라옵니다. 칠천도 무늬가 짧은 시간에 잘 올라오게 되면 낚시하는 도중 잡은 거 짧게 편집해서 올릴 테니 그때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나올 때까지 열심히 틈날 때마다 나가보겠습니다.